Fuile Schmiel Vielleicht zien we uns ja wieder. Dat vind ik zeer schön. Op Wiedersehen. 독일군의 점령지가 되버린 네덜란드 유대인인 레이첼은 가족과 뿔뿔이 터져 외딴 은신처에서 지내야만 했죠. 그녀가 억지로 기도를 해야 했던 은신처도 곧 독일군에 의해 파괴됩니다. Je kan niet terug. Kom! o i s dit

독일군은 마치 이들을 기다린 듯배 위의 모두를 살해하고 그들의 귀중품도 모조리 갈취하죠. 그 지옥에서 유일하게 도망쳐 나온 레이첼은 이제 금발의 앨리스로 살아갑니다. 카이스 엘리스 데 프리스. 이름이 맞아. 슈퍼 공장의 사장이자 네덜란드 레지스탕스의 수장, 거벤 카이퍼스의 공장에서. 새 신분을 얻어 노동자로 살아가던 앨리스도 곧 이들의 조직에 합류하죠. 연합군에게 받은 무기와 각종 생필품을 이동시키는 특별한 임무에 함께하게 된 앨리스. 동료 한스와 연인으로 위장하는 게 전부였지만, 위협을 무릅쓴 앨리스의 행동에 이들은 서로 신뢰를 쌓아갑니다. 사모망 검문을 피해 시선을 분산시키던 앨리스가 독일군의 고위 간부 문추 대위에게 접근하죠. 마침 우표 수집이 취미였던 그에게 생각보다 쉽게 다가갈 수 있던 앨리스. Vielleicht sehen wir uns ja wieder. Das finde ich sehr schön. Auf Wiedersehen. Chef v n SD. Dank z h m i n r i n v e r e t t a l e d o g e a l l e n 한편 일이 술술 풀려가던 카이퍼스와 저항군에게도 곧 위기가 닥쳐오죠. 무기를 <목소리도> 운반하던 차가 전복되고 독일군에게 발각된 카이퍼스 아들 팀과 몇몇 체 일행들이 결국 끌려갑니다. <목소리도> 끌려간 동지들을 구하기 위해 문출을 유혹해야 했던 알리스는 또한번 변호사 스마의 도움을 받아. 그의 수집품인 우표를 들고 문추에게 찾아갑니다. 엘리스에게 호감을 갖고 있던 문추도 그녀에게 답례를 할겸 저녁에 열릴 파티에 초대하죠. 한때 가수였던 앨리스에겐 그를 유혹할 절호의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문츠의 방에 들어선 앨리스는 곧 유대인임을 그에게 들켜버리고 가차없는 나치들과 조금 달랐던 문츠는 그녀에 대한 의심을 잠시 거둬두죠. 결국 프랑켄의 비서로 일자리까지 꿰찬엘리스터께 저항군의 계획은 훨씬 수월해집니다. 게다가 늘 자신을 돕던 스마리 사령부의 본 지도까지 가져와 하루빨리 지하에 갇힌 동지들을 구할 일만 남았죠. 마침 히틀러의 생일을 맞아 파티 준비에 분주했던 앨리스가 우연히 문츠와 프랑켄의 기싸함을 보며 그에 대한 생각이 점점 바뀌어갑니다. 잡혀온 저항군을 처형하자는 프랑켄과 빈번한 처형을 막으려는 문츠. 한편 프랑켄의 대화를 감청하던 중 앨리스는 낯익은 목소리에 화들짝 놀라고 자신을 보트에 태웠던 그자가 바로 프랑켄의 프락치였다는 사실을 알게 되죠. 부유한 유대인들을 살해한 뒤 그들의 귀중품을 가로채던 프랑켄과 그를 돕던 매국노를 용서할 수 없던 한스 일행이 결국 복수에 나섭니다. 그러나 하필이면 이로 인한 돌이킬 수 없는 악몽이 시작되죠. 어느덧 전적으로 앨리스를 신뢰하던 문치 또한 그녀로 인해 공경에 빠집니다. 문의 제보로 프랑켄의 금고를 열어보지만 눈치가 빨랐던 그가 증거를 모조리 치운 뒤였죠. 문츠가 테러리스트들과 대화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그들에게 말했지만, 그는 그들에게 말했지만, 죽음의 시작은 니다 프랑켄에게 역공을 당한 문츠는 곧 사형수 신세가 되버리고 당황한 앨리스가 그를 구해달라며 저항군을 설득합니다. 그리고 결전의 그날이 돌아오죠. 한창 파티가 벌어진 틈을 타 독일군으로 위장한 한 세일행이 동지들이 갇힌 감옥으로 잠입합니다. 그런데 이들을 기다렸다는 듯프랑켄에 덫에 걸린 일행 모두가 그곳에서 몰살되죠. 결국 가까스로 빠져나온 한스가 카이퍼스에게 이 참담한 소식을 전합니다. I'm I'm Alice, 이들은 프랑켄에게 잡혀간 엘리스를 모두 의심하는 지경에 이르죠. 슬! 하지만 동료 로니의 도움으로 문추와 함께 탈출에 성공하는 앨리스 영원히 끝날 것 같지 않던 전쟁은 독일의 패망으로 그렇게 끝이 납니다 해방과 함께 따뜻한 봄이 찾아올 거란 기대는 사라지고 폐잔병이 된 문츠와 도피 행각을 벌이던 앨리스는 프랑켄에게 첩보를 건넨 범인을 찾아 나서죠 변호사 스마를 내내 의심하던 앨리스에게 그는 이런 말을 합니다 그리곤 증거가 될 검은 노트를 앨리스에게 보여주려는데 누군가 스말과 부인을 저격하고 즉시 도주하죠. 도망치던 자를 쫓던 문츠는 그를 알아본 시민들에 의해 검거되고 엘리스 또한 나치에 부역한 여성 으로 낙인 찍혀 전쟁보다 더큰 시련을 겪게 됩니다. <목소리> 실화를 바탕으로 완성된 이 작품 은 엄청난 스케일을 자랑하며 오랜 제작 기간을 짐작하는 게합니다 실존 인물과 역사적 사실을 근거로 연출된 이 작품은 자신의 고향 네덜란드에서 만든 폴 버흐벤 감독의 야심작이죠. 빠른 전개와 흥행 요소를 두루 갖춘 모습에서 한때 헐리웃 흥행작을 쏟아내던 감독의 연출력이 새삼 느껴질 정도죠. 유대인에서 레지스탕스 그리고 스파이가 되어 기구하지만 파란 만장한 삶을 살아온 한 여성의 서사는 물론이고 해방 이후 친일파가 득세한 우리의 역사와도 흡사한 구조를 보여줍니다. 독일 패망 후 자국에서 영웅이 된 몇몇의 조항군과 한없이 약한 존재로 독일군에게 짓밟힌 여성들, 그들을 공개적으로 몰아세워 전쟁보다 더한 일을 겪게 하죠. 약자 중에서도 가장 약한 자들만 골라가며 괴롭히는 인간의 본성을 영화에선 해방 후 네덜란드의 거리를 비추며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나치라는 거대하게 모습이 평범한 자국민들로 바뀌었을 뿐, 끊임없는 고통을 겪어했던 사람들의 모습에서 인간의 탐욕과 본성이라는 근본적인 문제를 던져주기도 하죠. 또한 나치의 고위 간부들은 네덜란드 정부가 아닌 연합군과의 협상으로 그들의 신분을 유지하는 기가 막힌 상황도 연출되죠. 무사히 살아있는 장군을 보고 기겁하는 문치의 표정에서 그 완벽한 기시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프랑켄의 첩보원이 누군지 그녀가 밝혀가는 과정도 긴박하게 진행되는데요. 흡사 암살과 유사한 내부의 적이라는 망국 공통의 주제로 영화가 끝나는 순간까지도 긴장을 놓지 않게 되죠. 감독의 기존 작품들처럼 설정된 과감한 노출이 아닌 극의 흐름에 맞는 노출씬이 종종 등장하고 따라서 문출을 유혹하는 단편적인 이야기로 영화 세 개와 비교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영화의 전체적인 구성이 사실 암살과 더욱 흡사하죠. 두 시간이 훨씬 넘는 러닝타임이 전혀 지루하지 않을 만큼 풍부한 요소들이 꽉찬 느낌이랄까요? 기도를 하기 싫어하던 앨리스만이 끝내 살아남아 아이러니하게도 그 기원지에서 살아가죠. 평화는 인간의 끝없는 탐욕과 부딪히며 쉽게 찾아오지 않습니다. 인간의 민낯을 여과 없이 드러내는 전쟁과 그 속에서 끊임없이 생존을 해야 했던 한 여성의 기구한 이야기, 영화 블랙북을 추천합니다.